저는 큰 부위에 사용하는 편. 이제 이 제품 없인 립 makeup을 안 하게 돼서 추천. 안녕하세요, 설기입니다. 티가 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칩거 중이라서 관리도 잘 못하고 헬스장도 피부과도 잘 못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찍기가 더 힘들었죠. 아무튼 오늘은 오랜만에 올리브영 세일을 맞아서 올리브영 추천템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원래 제가 하도 잘 써서 영상에 많이 노출한 제품보단 새로 쇼핑한 제품들 가져왔어요. 한 카테고리를 폭풍 쇼핑해서 선정한 제품도 있고 제가 갑자기 유목민이 된 카테고리가 있거든요. 아무튼 그럼 가볼까요? 오늘은 사용하는 순서 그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프리메라의 페이셜 마일드 필링입니다. 제가 원래 메이크프렘에 각질 케어 제품 정말 잘 썼거든요. 쟁여놓기까지 했었는데 단종이 됐어요. 왜 단종됐는지 알긴 알겠어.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굳어서 안 나오고 펌핑 자체가 안 돼서 펌핑 억지로 하다가 손도 많이 다쳤거든요. 무늬도 남겨보고. 근데 어쨌든 제가 써본 각질 케어 제품 중에 그 제품이 자극이 제일 없었습니다. 붉어지지도 않아, 정말로. 그래서 잘 쓰다가 단종돼서 꽤나 고생했단 말이죠. 올영에서 리뷰 좋은 순으로 검색해서 <laughs> 많이 구매한 결과 저한테는 이 제품이 제일 좋았어요. 다른 제품들도 리뷰대로 순했는데 점차 문지르면서 알갱이가 뭉쳐서 그게 피부에 자극이 됐거든요. 제 각질이 아니고 고마주 필링 특유의 그 알갱이들이 피부에 자극을 줘. 솔직히 보통은 그 정도로 자극을 느끼시진 않을 거예요. 그냥 진짜 제가 엄청 예민한 거예요. 근데 이 제품은 각질이 아닌 부분까지 뭉치면서 알갱이가 생기는 게 아니고 진짜 제 각질만 서서히 일어나는 느낌? 그래서 문지르면서도 계속 미끈하게 문지를 수 있다 보니까 자극이 현저히 적었습니다. 다른 제품보다 조금 더 길게 문질러야 하는 건 맞는데 저는 그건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안 아픈데 대수냐. 자극 때문에 빨갛게 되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은데 각질 케어도 적절하게 잘 되는 편인 것 같아서 민감성이신 분들께 이 제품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제 각질 케어 제품은 이 제품으로 정착하기로 정말 촉촉하고 자극이 없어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브이티 코스메틱의 리들샷 백입니다. 리들샷 아주 난리죠. 품절 대란이잖아요. 제 친구들도 저한테 후기를 많이 물어보는 제품입니다. 진짜 있으면 사야 하는 제품으로 난리난 인기 폭발 리들샷이에요. 미백, 주름 기능성, 이중기능성 화장품이고 저녁에 스킨케어 할 때 세안 후 마사지하듯 문지르면서 펴발라주고 그 후에 보습감이 있는 스킨케어 제품을 덧발라서 마무리해줍니다. 귀찮고 무거운 홈 케어는 솔직히 싫잖아요. 이 제품은 세안 후 첫 단계로 바르고 기존에 사용하던 스킨케어만 사용해도 홈 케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홈 케어가 어렵거나 혹은 신학기같이 새 출발하는 느낌으로 중요한 일 앞둬서 홈 케어 하고 싶으실 때 그럴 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사용감을 많이들 물어보세요. 따갑긴 해요. 근데 악! 아파! 이건 아닙니다. 저희가 기대한 제품 특성에 알맞은 정도의 따끔함? 브이티 시카 리들은 흡수되거나 하는 성분이 아니다 보니까 너무 계속 문지르지 않기 대란인 데에는 이유가 있을 테고 일단 인체 적용 테스트도 믿을만 하다 보니까 올영 세일템으로 추천합니다.
그 다음 빌리프의 더 트루 크림 모이스처라이징 밤입니다. 사십팔 시간 동안 지속되는 폭발적인 보습력이 특징인 제품이에요. 모이스처라이징 밤을 바른 후 사십팔 시간 후에도 보습 개선 이십삼 점 칠 퍼센트 됐다고 합니다. 이게 기존 모이스처라이징 밤보다 촉촉한 보습 지속력이 두 배는 지속된다고 해요. 이제 딱 가져온 루틴 아시겠죠? 아까 거 사용하고 이거 딱! 그리고 보습 시간뿐만 아니라 피부 겉은 물론 속 보습까지 꽉 잡아 겉, 속 더블 보습 케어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건조함을 느끼는 피부 대상으로 속보습이 개선됐는데 모이스처라이징 밤을 바른 직후 속보습이 팔 점 오사 퍼센트 개선됐다고 합니다. 민감 피부도 장벽 개선이 됐다고 해요. 이게 질감만 보면 꽤나 꾸덕해 보이거든요? 근데 얹었을 때 사르르 녹으면서 그러다가 갑자기 빠르게 흡수되면서 끈적임이 하나도 없다고 해야 하나? 그래서 듬뿍 발라도 메이크업이 밀리거나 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제가 이사 온 집이 건조한 편인데 속건조 안 챙기면 피부가 아플 지경이에요. 가습기 필수. 아무튼 추천! 그 다음에는 베이스 makeup인데 더샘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파운데이션 밤 듀얼 브러쉬 기획 세트입니다. 저는 일 점 오 호 내추럴 베이지고요. 이천이십삼 년 올리브영 일 등 컨실러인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에 파운데이션을 더해 탄생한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파운데이션 밤입니다. 이름 되게 길구나. 여기 이렇게 피치랑 그린 컬러의 컨실러가 있고 이 넓은 면적이 파운데이션 밤인데 이 제품 하나로 톤 보정과 잡티 커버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거죠. 개인적으로 막 라벤더, 옐로우 이런 컬러의 컨실러는 잘 안 쓰고 딱 이 두 가지 컬러만 사용하기 때문에 구성 자체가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트리플 파운데이션 밤에 맞춤 제작 듀얼 브러쉬로 최상의 피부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 피부가 이 제품으로만 연출한 건데 이런 느낌이에요. 깔끔하죠? 밤이라서 고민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끈적거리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게 아주 잘 발리는 편. 대신 각질 제거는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 그래도 밤 타입이다 보니까 스킨케어 조금만 더 신경 써서 꼼꼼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전반적으로 고르게 피부 표현하고 싶으신 분들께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글린트의 리퀴드 하이라이터입니다. 저는 이 호 글로서랑 삼 호 글리터 베일 이 두 가지 제품을 구매했는데 오늘은 클리어한 글로서 제품을 위주로 일단 이건 꼭 사셔라 추천템은 아니에요. 리뷰 남길 테니까 마음에 드시면 구매하셔라 템입니다. 다른 분 리뷰 보고 막 끈적거리지도 않는 것 같고 표현되는 느낌도 요즘 유행하는 물광 느낌이라서 혹 해서 바로 구매하러 갔는데 품절 상태였어요. 품절 풀리자마자 구매했어. 진짜 물광이 싹 올라오는데 꾸덕해서 베이스 makeup이 밀리는 타입이 아니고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저는 큰 부위에 사용하는 편. 광대 옆 라인 여기에 올려야 예쁘게 올라가고 섬세한 부분은 조금 사용하기 까다롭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끈적거리지 않는 거지 머리카락이 안 달라붙는 건 아니야. 사용해도 되기는 해. 근데 조금 어려운 느낌. 메이크업이 아예 안 지워지는 것도 아니야. 펄 없이 정말 클리어한 느낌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맑게 물광을 원래 본연의 피부가 좋은 물광으로 표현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추천 반만 드립니다. 저는 손끝으로 톡톡 두들겨서 발랐어요.
아이 makeup인데 애교살 투쿨포스쿨의 프로타주 펜슬입니다. 저는 주로 구 호 시어누드를 사용하는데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십일 호 듀베이지를 사봤어요. 듀베이지가 시어누드보다 애교살이 확 올라와 보이게 만드는 느낌? 이 제품 주의하실 점은 처음에 받으면 예쁘게 잘 깎여져 있잖아요. 그거 떨어뜨리면 저처럼 돼요. 나도 알고 싶지 않았어. 시어누드는 피치 컬러의 샴페인 베이지인데 듀베이지는 맑게 올라온 아이보리거든요. 양 조절 잘했을 경우에는 듀베이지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지만 개인적으로 듀베이지가 펄감이 더 느껴지다 보니까 취향 맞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지금은 듀베이지. 눈두덩이 밑준비를 잘해주면 주름 끼임도 없고 얇게 발리고 자국도 없고 추천합니다. 제가 친구 오랜만에 만났는데 정말 조심스럽게 애교살에 뭐 시술 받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눈 밑에 살이 없지만 웃을 때만 <laughs> 많이 차오르는 편이라 딱히 애교살 강조를 해볼 생각을 안 했었는데 막상 하니까 잘 어울리고 중안부도 짧아 보이고 그래서 매번 잘 하고 다녔더니 친구한테 저런 얘기까지 들었습니다. 저는 눈 앞머리가 꺼지고 어두운 편이라 앞머리 밝히는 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추천! 마지막으로 립 펜슬입니다. 컬러그램의 올인원 오버립 메이커인데 쿨 톤 분들은 이 호 쿨핑크 제발 제발 사세요. 제가 오 호 쿨로즈도 구매해봤는데 저거는 좀 뽀용한 느낌이 적다고 해야 하나? 쿨핑크가 리뷰도 좋고 제가 사용해봤을 때도 가장 예쁩니다. 일단 이 제품 추천드리는 이유가 가성비도 있어요. 아니 무슨 립 펜슬 양 얼마 되지도 않고 저렴한 제품이었는데 유행 타더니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팔잖아요. 진짜 열받게. 근데 이 제품은 나름 합리적인 가격이고 저는 블렌딩해서 사용하는 편이라 뭉툭한 끝처리가 불편하지도 않고 좋았습니다. 저는 입술이 원래 도톰한 편이라 그림자 컬러는 잘 사용하진 않지만 이 컬러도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컬러나 질감 정말 잘 뽑은 편이에요. 제가 이렇게 입술 두꺼운데도 오버립 할 줄 몰랐다니까요. 특유의 분위기가 있어 이제 이 제품 없인 립 makeup을 안 하게 돼서 추천! 세일 맞아서 좋은 제품 좋은 가격에 꼭 건지셨으면 좋겠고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